존경하는 이태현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방청석에 계시는 언론인과 방청객 여러분, 저는 동대문구 전동 일동, 전동 이동, 답십리 일동 지역 출신의 정성영 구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존경하는 동대문 구민께 양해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동대문구 주차장은 지하 일 층, 이 층, 지상에 주차 면적이 좁아서 주차하기가 어렵습니다. 저희 동대문 구의원도 동대문구를 찾는 구민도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이십 분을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을 돌았습니다. 그래서 동대문구 구민께 양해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대문구 회기 중에 주차에 불편함이 있어서 동대문구 삼, 의회 사무국에 의원 전용, 회기용의 전용 주차장을 마련해 달라고 하니까 과잉 의전이고 갑질이라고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적으로 동대문구 구민께 양해와 부탁을 말씀을 드리고 회기 중에만 동대문구의회 의원의 전용 주차장을 지하 이 층에 할 수 있도록 허가를 받고 싶습니다. 언론인께서는 저희의 이 말씀을 똑바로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팔 대 민선 구청장이신 이필형 구청장님과 전임 사 년 동안 부구청장을 하고 다시 재임을 하신 부-, 부구청장님, 그리고 공무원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서기 전에 동대문구 직원에게, 간부에게 질문을 하면은 안 된다는 것은 전임 구청장의 관례고 전례이기 때문에 안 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지하 일 층, 이 층 가보셨습니까? 동대문 구청장하고 부구청장은 전용 차량이 있고 기사가 있기 때문에 지하를 안 들어가서 모를 겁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주차 면적에 제품이 쌓여 있고 쓰레기 처리장이 있고 판넬로 창고를 만들어서 폐기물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식당 앞에는 주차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면적이 스물두 면 이상입니다.
동대문 구민 여러분, 이 자리에서 잊어버린 스물두 명을 찾겠습니다. 그것은 전임 구청장의 관례로 만들어진 겁니까? 왜 우리 다리 밑에 있는, 발 밑에 있는 지하에 있는 주차장은 단속 못하고 서민의 주차장만 단속해서 강제임금 물리고 고발 조치를 합니까? 이것이 전임 구청장의 관례입니까? 또 하나 있습니다. 저는 동대문 구회를 무시하고 동대문 구회를 무시하는 집행부 공무원을 봤습니다. 동대문 구의장의 추천권, 인사권 무시하고 동대문 구의원의 심사위원을 심지 뽑기로 한답니다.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동대문 구청장님, 이 회의가 끝나면은 지하 주차장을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불법을 묵인한 관계 공무원 업무 태만, 직무유기, 징계 절차 밟아주십시오. 빠른 시일 안에 동대문구청 지하 주차장, 동대문구를 찾는 구민께, 그리고 주차할 곳 없어서 뺑뺑이 돌고 있는 동대문 구의원께 돌려주십시오. 또 하나 있습니다. 관례, 전례를 찾는데 지금 불법 비리 뇌물 수수로 조사를 받고 검찰에 기소되고 있습니다. 그 전례에 따르면은 동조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인사를 하는데, 금품 수수 인사를 하는데 어떻게 공, 구청장 혼자 하겠습니까? 동대문구 인사위원회, 진급심사위원회 위원장이 있습니다. 위원장이 동조 안 하면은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동대문구 의원 여러분, 동대문 구의원을 동대문 구민이 당당하게 권리를 찾고 당당하게 책임과 의무를 다하라고 선출하였습니다. 앞으로 당을 떠나서, 당리 당략을 떠나서 동대문구 발전을 위해서 함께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